식상 플러스 식상이 인성을 제압하는 요것도 관직이죠? 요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례 한번 봅시다. 자, 이 사주도 세력을 보니까 두 개밖에 없어. 그렇죠? 지지에 두 개. 그렇죠? 그럴 때는 이거 뭐야, 이거. 목화가 금수를 잡는 적호죠? 그러니까 무슨 운이 좋아? 금수운이 길하다. 이렇게 이제 잡는 거야. 다음 반은 목화 상관격이죠? 목화 상관격에는 뭐를 봤어? 인성을 봤어. 그러니까 요거 뭐 하는 사람이야? 관직이다. 이렇게 딱 나온 거야. 그 다음에 활목이죠? 갑이 해를 봤으니까. 그렇죠? 활목인데 활목이 꽃을 피웠죠? 아, 이거 귀한 좋은 사주지. 그렇죠? 갑목이 꽃을 확 피웠으니까 자신을 완전히 드러내잖아. 그렇죠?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? 다른 건 특별한 거 없다. 활목이고 목생, 화생토, 재가 있는데 연결이 안 됐잖아. 그렇죠? 그래서 대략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뭐 하는 사람이야? 관직이다. 이렇게 나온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봤을 때 그런데 이제 또 제압수단도 봐야죠. 제압수단을 보니까 자오충이야. 요거는 뭐야? 자오충은 식상 플러스 인성이죠? 식상이 인성을 잡는 거잖아. 그렇죠? 또 오해합. 오해합도 마찬가지 이꼬르지. 그 다음에 해미합이 또 있죠? 해미합. 해미합은 재가 인성을 잡는 거죠? 재가 인성 잡는 것도 관직. 그렇죠? 그러면 제압수단 딱 보니까 이게 다 뭐야? 관직이야. 제압 방식을 봐도 상관격의 관직이라 관직이고 제압수단도 관직이야. 그러니까 아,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야? 관하는 사람이다. 이렇게 딱 나오는 거야. 자, 이 사람은 관하는 사람이다. 그러면 운에 따라서 기둥을 따지면 돼. 길하고 흉하냐. 요거만 따지면 되는 거야. 자, 계미운이 왔다.
계미운이 왔다. 자, 이 사주는 기본적으로 뭐를 잡는 거야? 계수를, 자수나 해수를 잡는 거잖아. 그렇죠? 자수나 해수를 잡는 건데, 계가 이게 허투에 들어왔죠? 계가 허투에 들어오면 자해가 약해진 거야. 그렇죠? 그러면 내가 제압해야 될 대상이 약해진 거야. 그렇죠? 상대가 약해진 거야. 계미운의 상대가 약해진 거야. 그러니까 제압하기 쉽죠? 상대가 약해졌으니까. 계미운에 그러면 어떻게 돼? 승승장구하는 거야. 그렇죠? 그리고 미운에도 마찬가지야. 미운에도 일단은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이야? 관직이잖아, 관직. 그렇죠? 미가 뜨면 미가동에서 해미합 자미천 해갖고 뭐 인성을 잡잖아. 그러니까 인성을 잡으면 내 거가 되잖아. 그러니까 좋다. 또 요게 양인고도 되죠? 미가 이거 양인고도 돼. 양인고도 되기 때문에 권력도 있는 거야. 이렇게 이제 그 미운도 마찬가지죠? 미운에도 계운도 좋고 미운도 좋고 다 좋다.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야. 자, 임오운이 왔다. 임오운도 이게 뭐야? 허투에 들어왔죠? 그러면 내가 잡을 대상이 허투인 거야. 그 다음에 임운에는 또 정임합으로 잡잖아. 그렇죠? 계운에는 정계충으로 계수를 잡는 거고, 임운에는 정임합으로 뭐가 저기 식상이 인성을 잡았잖아. 그 임운에서 승승장구하는 거야. 또 오운에는 뭐야? 오해합, 좌우충 또 인성을 잡죠? 그럼 임오운에도 뭐야 이것도 승승장구 이렇게 되는 거야. 오해합, 좌우충 잡으니까. 그래서 임오대운도 뭐야? 승승장구한다 이렇게 이제. 신사운이 왔다. 그냥 요런 거는 딱 이렇게 보면 돼. 식상이 뭐를 달고 관을 달고 들어왔잖아. 그렇죠? 식상이 관을 달고 들어왔으니까 이 관은 누구 거야? 내 거지. 그럼 좋아 나빠? 좋아 이렇게 해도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신운에 병신합 잡죠?
그리고 허투했기 때문에 얘가 허투했기 때문에, 그리고 이게 사운이 오면 또 이게 병도 지지에 사로 오면 강해졌잖아. 그러니까 이때도 뭐야 또 승승 장구하는 거야. 승승장구하는 거야. 신사대운도 그냥 식상이 관을 들어온, 식상이 관을 잡고 들어온 해니까. 그 다음에 상관격에 또 식상운이죠? 사는. 상관격이 식상운이니까 얼마 목화상관격이니까 좋은 운이다. 그래서 신사운에도 승승장구한다. 요렇게 딱 잡아버리는 거야. 요런 사주들만 나오면 편하고 좋죠? 그냥 사주가 보이니까. 그래서 이제 고수가 되면 다른 거 안 봐. 활목 꽃이 피었네. 그냥 좋은 사주 이렇게 한마디로 잡으면 돼. 상관격이잖아 또. 그렇죠? 그래서 운도 딱 보면 돼. 근데 상관격들은 대개 운에 크게 영향을 안 받는다고 그랬잖아. 그래서 좋은 사주가 된다. 이렇게 보는 거야.